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마음속에서 정말 나도 모르게 벌어지고 있는 아주 비밀스러운 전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게 누구와의 싸움이냐면요. 바로 나 자신과의 싸움입니다. 자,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볼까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세요? 정말 중요한 시험 전날인데 이상하게 책상 정리가 하고 싶고 아니면 갑자기 친구랑 밤새 놀아버린다거나 그것도 아니면 몇 주짜리 프로젝트를 꼭 마감 직전에 시작하는 거예요. 이거 가만 보면 꼭 일부러 실패할 완벽한 핑곗거리를 미리 만들어두는 것 같지 않나요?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만 그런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사실 이건 심리학에서 아주 멋진 이름으로 부르는 전략이거든요. 바로 자기불구화라는 건데요. 오늘은 이 아주 흥미로우면서도 교묘한 심리 전략의 정체를 한번 제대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자기 파괴의 덫. 도대체 우리는 왜 우리로 모르게 스스로를 실패의 구렁텅이로 밀어넣는 걸까요? 그 원인부터 한번 진단해보죠.
그러니까 이 자기 불구화라는 건요. 쉽게 말해서 실패할 것 같은 두려움 앞에서 내 자존심이라도 지키려고 일부러 성공하기 어렵게 장애물을 만드는 거예요. 일종의 자기 보호 장치인 셈이죠. 내가 못해서가 아니라 이것 때문에 그런 거야 하고요. 물론 그 결과가 좋을 리는 없겠죠. 오히려 역효과가 날 때가 훨씬 많고요.
이 자기불구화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나타나는데요. 첫 번째는 행동적 자기불구화. 말 그대로 행동으로 진짜 장애물을 만드는 거예요. 연습을 안 한다거나 시험 전날 밤을 새운다거나 하는 식으로요. 그리고 두 번째는 주장적 자기불구화인데요. 이건 말로 미리 밑밥을 까는 거예요. 아, 오늘따라 머리가 너무 아프네 라던가 컨디션이 영 별로다 하면서요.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서 이 현상의 진짜 핵심을 한번 파고들어 보죠. 도대체 왜 우리는 이렇게 비합리적으로 보이는 행동을 하는 걸까요? 그 이유가 뭘까요?
핵심은 정말 간단합니다. 바로 실패에 대한 아주 뿌리 깊은 두려움 때문이에요. 이게 진짜로 실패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요. 혹시라도 실패했을 때 그 이유를 내 손에 쥐고 싶은 거예요. 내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안전장치를 만들어두고 싶은 거죠.
이게 정말 교묘한 논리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한번 보세요. 만약에 실패하면 내 탓 아니야. 저 장애물 때문이지. 이렇게 내 능력 탓을 안 해도 되죠. 자존심을 지킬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그 장애물을 뚫고 성공했다? 그럼 와우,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내가 해냈네? 난 진짜 대단한 사람이야. 이렇게 자존감이 오히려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가 어떻든 내 마음은 다치지 않는 완벽한 방어막을 치는 셈입니다.
자, 지금까지 문제의 원인을 쭉 살펴봤잖아요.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해결책으로 넘어가 봐야겠죠? 세 번째 파트, 자기 연민의 힘입니다. 이 지긋지긋한 자기 파괴의 굴레를 끊어낼 수 있는 아주 강력한 해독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아, 여기서 자기 연민이라고 하니까 자기를 불쌍하게 여기는 거라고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게 아니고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첫째는 나 자신에게 친절해지는 거예요. 친한 친구가 실수했을 때 막 비난하지 않잖아요. 괜찮다고, 그럴 수 있다고 다독여주잖아요. 그걸 나한테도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둘째는 보편적 인간성을 깨닫는 겁니다. 아, 왜 나만 이 모양이지? 가 아니라, 아, 실패하고 힘든 건 원래 다들 겪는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은 마음 챙김인데요. 불안하거나 화나는 감정에 들 때 그걸 억지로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아, 내가 지금 불안하구나 하고 판단 없이 알아차려주는 거예요.
네 번째 파트입니다. 자기 파괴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정말 정말 중요한 도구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다른 사람의 눈으로 나를 보는 것. 다시 말해 객관적인 피드백의 힘입니다.
성인 학습의 대가 말콤 노울즈가 이런 말을 했어요. 진정한 학습은 내가 깜빡 놓친 것을 피드백 받을 때 이루어진다. 딱 이거예요. 피드백은 나를 공격하는 비판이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못 보고 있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해주는 성장을 위한 핵심 열쇠인 거죠.
여기 아주 강력한 비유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아프리카의 스프링복 영양 이야기인데요. 이 영양들이 평화롭게 풀을 뜯다가 뒤에 있는 녀석들이 뒤처지기 싫어서 앞에 있는 녀석들을 막 밀기 시작해요. 그럼 그게 점점 속도가 붙어서 나중에는 무리 전체가 미친 듯이 질주하게 됩니다. 무서운 건 앞에 있는 무리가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걸 보면서도 그 뒤에 있는 영양들은 멈추질 못하고 그냥 같이 뛰어내린다는 거예요. 잠깐 멈춰서 어, 지금 뭔가 이상한데? 하고 상황을 돌아보는 피드백이 없을 때 어떤 끔찍한 비극이 생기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죠.
또 이런 재미있는 비유도 있어요. 어떤 할아버지가 온 집안에서 고약한 치즈 냄새가 난다고 막 불평을 하셨대요. 여기도 치즈 냄새, 저기도 치즈 냄새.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냄새의 원인이 뭐였냐면 바로 할아버지 본인 콧수염에 묻어있던 치즈 조각이었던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때로 우리는 세상이 문제고 남들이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어쩌면 그 문제의 진짜 원인은 바로 나 자신일 수도 있다는 거죠.
그럼 이렇게 중요한 피드백 어떻게 하면 잘 얻을 수 있을까요? 아주 간단한 4단계 방법이 있습니다. 자, 첫째, 여러분이 정말 신뢰하는 사람 3명을 딱 고르세요. 그리고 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더 성장하려면 어떤 점을 고치면 좋을까? 하고요.
둘째, 어떤 대답이 돌아오던 절대 변명하거나 방어하지 말고 그냥 끝까지 들으세요. 셋째, 솔직하게 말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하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혼자 조용한 시간을 가지면서 들었던 내용들을 차분히 곱씹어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다섯 번째 파트, 마음의 근육 키우기입니다. 자, 이렇게 자기 연민을 실천하고 용기 내서 피드백도 받고 이 모든 과정을 통해 우리가 궁극적으로 얻게 되는 건 뭘까요? 바로 어떤 역경이 와도 툭툭 털고 일어서는 힘, 회복 탄력성입니다.
우리가 이 회복 탄력성을 마음의 근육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어요. 이건 그냥 무작정 버티는 단단함이 아니거든요. 마치 유연한 근육처럼 넘어졌을 때 충격을 흡수하고 다시 튀어오르는 능력이에요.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는 심리적인 유연성이죠. 그리고 이 근육은요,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자기 연민과 피드백을 꾸준히 해줄 때 점점 더 강해집니다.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두 마음가짐의 차이가 정말 확 드러나죠? 자기 불구화 상태에 있는 사람은 실패를 내 자존감에 대한 위협으로 봐요. 그래서 변명부터 만들죠. 반면에 회복 탄력성이 높은 사람은 실패를 배울 수 있는 기회로 봅니다. 그래서 정면으로 부딪히죠. 결국 내 가치를 어디서 찾느냐의 싸움이에요. 남들이 어떻게 볼까, 유능해 보일까 하는 외부의 인정에서 찾느냐, 아니면 부족한 나 자신까지도 그대로 받아들이는 내면의 수용에서 찾느냐. 이 차이가 모든 것을 결정하는 겁니다.
자, 드디어 마지막 파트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당신의 첫걸음이겠죠. 이걸 다 알았으니 우리 오늘부터 뭘 시작해 볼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가 함께 걸어온 이 여정의 핵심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바로 이겁니다. 자기 파괴에서 자기 지지로 나아가는 것. 이건 결국 잠깐의 자존심을 지키려는 그 달콤한 유혹을 뿌리치고 진짜 나를 위한 장기적인 성장을 선택하는 의식적인 결정이라는 거죠.
결국 보면 내 성장을 가로막는 가장 큰 장애물은 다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일 때가 많습니다. 다음에 또 어떤 도전 앞에서 망설이는 순간이 온다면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믿으시겠어요? 어차피 난 안 될 거야 라는 자기 파괴의 속삭임인가요? 아니면 넘어져도 괜찮아, 여기서 배우면 돼 라는 자기 지지의 목소리인가요? 그 선택은 오직 여러분에게 달려 있습니다.